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차이, 삼위일체의 비밀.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는 단 하나입니다. 모든 종교는 두 부류로 나뉩니다. 첫째, 귀신을 신으로 섬기는 종교. 둘째, 창조주 하나님을 신으로 섬기는 종교. 먼저 귀신이 신이 된 종교는 사람이 죽어 귀신이 되고 그 귀신이 신으로 신격화된 종교들입니다. 불교, 힌두교, 샤머니즘, 그리고 바알, 아세라, 제우스, 헤라, 포세이돈, 아테나, 아폴론 이들은 모두 남자와 여자로서 결혼하고 자녀를 낳던 인간이었습니다. 이러한 종교는 죽은 사람의 영, 피조물의 영을 신으로 섬기는 거짓된 체계입니다. 다음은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를 소개합니다. 이 안에는 이슬람, 유대교, 천주교, 기독교가 있습니다. 이슬람은 알라, 단 하나의 신, 유일신의 종교입니다. 유대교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유일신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유대교와 이슬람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천주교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마리아까지 신격화한 사위일체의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입니다. 하나님이 삼위일체이시라면 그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도 삼위일체이어야 합니다. 사람이 삼위일체적 존재라면 본체인 하나님도 반드시 삼위일체이셔야 합니다. 사람이 영과 혼과 육의 삼위가 한 명으로 존재하듯 하나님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삼위가 하나의 신으로 존재하므로 구조상 같은 삼위일체입니다. 논리적으로 본체가 삼위가 한 개체이면 형상도 삼위가 한 개체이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잘못된 종교입니다. 그러므로 유일신 유대교와 이슬람과 그리고 마리아를 포함한 사위가 일신인 천주교는 신과 사람의 구조가 다르므로 참 종교가 아닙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가 일신인 기독교만이 참 하나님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단순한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벽한 창조 계획, 창조 원리, 창조 설계도, 창조의 공식 그 자체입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려요.